영상 좀 찍을게요.
네네.
저 그래도 카센터도 갖고 있고 정비를 원인 분석은 그래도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.
네. 알겠습니다.
일주일 전에 이걸 갈으셨다고요.
일주인가 2주 전에 네, 교체했고요.
방전전류도 잡아줄 수가 있고 배터리 문제인지 뭐 문제인지를 봐드릴 수가 있어요.
네. 네.
아유, 지금 CCA가 715 있으면 세루는 돌려줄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.
네.
배터리는
문제가 없나요?
왜 갈았던 거죠? 그때 일주일 전에 이런 증세가 나서? 아니면은
그때는 배터리 한 5년 썼거든요.
그건 잘 갈으신 거예요.
네네.
그럼 이제 기어봉이 제대로 있나만 한번 봐줘 보세요. 기어봉.
네, 기아
이제 차에 타서 시동, 예, 한번 걸어 보세요.
T8요?
안 돼요? 이제 리모컨 문은 닫고 이제 리모컨 꺼내 보세요. 이제 리모컨으로 잠금 누르고 다시 열림 눌러 보세요. 잠그고 열고. 안 되죠?
네.
그럼 리모컨이 지금 일단은 먹통이네요.
근데 또 되긴 하더라고요. 이러다가.
이러다가도
네네, 되긴 하더라고요.
그러면 이 리모컨에 문제가 있을 거라고도 좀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되겠네요.
네. 어, 네네네.
그죠? 건전지 한 번도 간 적 없죠? 이 키 인식하는 홀더 있어요, 없어요?
건전지 한번 갈았어요. 네?
키 인식하는 홀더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그러면은 그 방아쇠 버튼이죠?
네네.
그거를 이걸로 직통으로 눌러보세요.
아니요.
이걸로 손 대신 이렇게 좀 눌러보세요.
네. 이걸로요?
예, 예,
브레이크 밟고요? 똑같네요.
똑같아요.
네. 브레이크 등이 계속 들어와 있어요.
브레이크 꽉 밟고 다시 해보세요. 꽉 밟고 두 발로 키 줘보세요. 어쩌다가 문이 열릴 때 있고 안 열릴 때 있었어요?
네.
그러면 안 열릴 때도 들어가서 이렇게 걸면 걸렸어요?
아니요, 아니요. 걸리진 않았어요.
그죠?
네.
근데 리모컨으로 열렸을 땐 시동 걸렸죠?
오늘은 안 걸렸어요. 오늘은 안 걸렸어요.
그러니까 이걸로는 결론은 열림을 하고서는 여태껏 들어와서 시동은 그땐 잘 걸렸죠?
그쵸?
근데 이렇게 리모컨으로 안 열렸을 땐 수동으로 열고 들어와서는 안 됐었죠?
그렇죠. 수동으로 열고 들어온 적은 없어요.
그럼 지금 여기 어떻게 들어왔어요?
동작이 되다 안 되다 해서 지금 동작이 돼서 지금 들어온 거거든요.
예. 일단은 나오세요. 다 끄고.
라이트 끄세요. 예. 리모컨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?
집에 하나 더 있는데 가져와 볼까요?
예. 당연히 갖고 나야죠. 이 리모컨이 지금 도둑 맞은 걸로 인식해서 안 걸어주고 있어요, 지금.
알겠습니다. 아, 아.
예. 지금 이제 걸린다, 이제. 지금 리모컨으로 열림 됐다. 지금은 안 된다.